왔다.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안녕하세요, 아트배스 차피디입니다. 네, 이제 가을의 끝자락이네요. 이제 겨울이 왔습니다. 이제 날씨가 한 오늘 기준으로 해서 한 2, 3일 정도 엄청 추웠어요. 네, 근데 저도 추웠어요. 오늘은 댐으로 왔습니다. 댐으로 왔는데 충주호가 아닙니다. 네, 오늘 충주호가 아니라, 네, 이따 잡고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아, 바람이 많이 부네요. 조금 늦게 도착했습니다. 네, 물이 굉장히 많이 빠졌네요. 제가 여기를 잘 많이 안 와본 곳이라서 뭐 이렇게 좋은 조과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그래도 차피디가 간다 댐에서 한번 덩어리 배스 한 마리가 목표다. 가보쉬. 베이트 피시들 많이 있네요.
자, 여기는 합천호입니다. 네, 한 마리 했습니다. 네. minnow로. 네, 베이트 피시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숲 안에서 팍 치고 그냥 수초 안으로 파고들었어요. 그래서 빠졌나 했는데, 네, 놔줬습니다. 자, 네, 쳤어. 좀 큰 놈을 잡으려면 spinnerbait를 써야 될 것 같은데. 자, 두 번째 배스. spinnerbait로 잡은 두 번째 배스입니다. 네. 아, 풀숲에서 꾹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한 30 정도 되네요. 네, 30 정도 되는 배스들은 이 먹이 활동을 이제 잘 하고 있네요. 네. 아, 기분은 좋은데, 네, 댐 왔으니까 덩어리, 네, 한 마리 잡는 거 가보시. 풀이 이제 다 삭고 겨울 냄새가 나는데 여긴 유난히 풀이 높네요. 고뿌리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직 여기 골창인데 육초가 많이 사가 있어서 프리리그를 들지 않았는데 일단 고뿌리 쪽으로 가서 한번 공략해보고. 아, 댐은 역시 경치가 너무 좋아요. 충주호 가야 되는데, 충주호 복사로 가야 되는데, 씨.
고기 어디 있을까? 아유씨, 왜 이렇게 안 먹어? 이씨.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진짜.
네, 스베로 나와줬습니다. 네, 사이즈 좋은 배스가. 네. 근데 런커는 아니고, 네, 40 초반입니다. 40 초반 배스. 이제 와, 짭지만 잡고 집에 갈 줄 알았어. 휴. 아, 저기 꼴창 안에서 spinnerbait가 쭉 가라앉으니까 이게 베이트 피시들이 지금 저쪽으로 여기 많이 앞에 많이 있거든요. 아, 더 큰 배스가 있을 것 같은데 욕심이 버려야 되나? 자, 가보시. 아, 어휴. 아, 바람이 많이 부네요. 네, 제가 오늘 목표로 한 이제 런커는 아직 손맛을 못 봤지만, 아, 그래도 굉장히 힘이 좋은 사짜 배스를 만나게 돼서 조금 휴식을 취하려고요. 휴식. 오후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아, 상류로 왔고요. 가천교 부근입니다. 아, 물이 엄청 많이 빠졌네요. 지도에서나 볼 법한 그 정도의 수위가 펼쳐졌습니다. 뭐 수위나 이런 상황들이나 베이트 피시 유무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하기 위해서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남도싱이 여기서
와, 살짝
아, 포인트 좋습니다. 바람만 안 불면 딱 좋은데. 아, 오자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왔다, 왔다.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야, 씨. 아, 작다, 씨. 네. 네. 아, 아, 씨. 아, 아, 네. 아, 지금 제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저기 스몰나무 엣지 라인에 배스들이 꼭 붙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계속 이렇게 버티고 있었는데, 지금 사실 이렇게 밝잖아요. 지금 카메라를 높이 지금 조절해놨어요. 되게 밝게끔. 네. 와, 덩어리는 아니지만, 네, 이거 한 40분 안 되겠네요. 한 38? 예, 40은 아직 안 되는데, 아, 그래도 장타, 아, 안 보였을 거예요 분명히. <laughs> 제가 뒤로 달려가서 오봉돌에 장타를 때려가지고, 네. 와, 아, 진짜 값진 배스입니다. 덩어리 안 잡아도 돼. 아, 죽겠다. 아. 퇴근하겠습니다. 가보시.